네, 아침부터 이 시간까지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배와 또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해드렸으니까 여러분도 저에게 그리고 옆에 계신 분들에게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양극 체제가 유지되고 있을 때 미국과 소련이 우주 개발을 두고 치열하게 경쟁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 우주 개발을 두고 경쟁하고 있을 때 미국에서 비밀리에 추진하던 우주 개발 프로젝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요, 우주에서 쓸 수 있는 펜을 개발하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볼펜, 펜의 원리가 볼펜 심 안에 있는 잉크가 자연스럽게 흘러내려와서 종이에 써지는 건데 우주는 무중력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잉크가 아래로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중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에서 우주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무중력 우주 볼펜을 개발하자 해서 몇 년에 걸쳐서 수백만 불을 들여서 볼펜 개발에 돌입합니다. 그래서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실제로 우주에서 쓸 수 있는 무중력 볼펜이 개발됩니다. 이 소식을 소련에서 듣고 자존심이 상했어요. 아, 우리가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도 우주에서 쓸 수 있는 펜을 개발하자라고 또 이제 경쟁을 하면서 개발을 시작하려고 하는 찰나에 소련이 생각하기를 기발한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요. 우리가 미국에서 그런 것처럼 수백억 원을 들여서 또 오랜 시간에 걸려서 펜을 굳이 개발할 것이 아니라 정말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그게 뭐냐면 그냥 연필을 사용하자라는 거였어요. 연필을 써보니까 중력이 있든 없든 그냥 써지더라라는 거죠. 예. 그래서 한쪽에서는 미국에서는 몇 년에 걸쳐서 수백억 원을 들여서 수백만 불을 들여서 무중력 볼펜을 개발할 때 한쪽 소련에서는 그냥 연필 한 자루로 그들이 가진 목적을 달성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무중력 볼펜을 개발하면서 얻어지는 부가적인 유익이 있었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본질과 목적이 분명하다면 그것을 놓치지 않고 명확하게 한다면 보다 더 그 목적을 쉽게 얻을 수 있다. 본질을 쉽게 성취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추구하는 본질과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는 열심이 오히려 불필요한 많은 에너지와 또 자원과 물질과 시간을 소모하게 만드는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무언가 열심으로 노력은 하지만 오히려 본질에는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본질과 멀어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핵심으로 한 가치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볼 때 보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시겠어요? 그 사람이 평소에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애쓰며 사는가, 힘써 일하는 그것이 무엇인가를 보면 그 사람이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구나, 무엇을 이루려 하는구나 라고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길 원하는 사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많이 벌려고 힘써 일하겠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생각해 볼 때 교회가 가진 본질, 교회가 가진 핵심적인 가치, 목적이 무엇인가? 또 교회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에 힘쓰며 애쓰며 노력하는가를 봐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의 목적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비록 사람이 몇 명이 모여서 교회를 개척했지만 그 목적은 사람이 가진 어떤 원대한 비전과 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단 하나의 목적, 핵심 가치를 가지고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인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복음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세워졌고 또 교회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복음으로 시작해서 복음을 향해서 복음을 끝으로, 아니 끝나지 않는 영원한 복음 안에 존재할 때 그 교회는 핵심 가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떠나서는 절대 생존할 수 없는 유기체와 같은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게 볼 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거해야 하고 또 복음을 실현하고 확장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 2장 말씀을 통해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초대 교회가 그 교회의 존재 목적을 실천하기 위해서, 실현하기 위해서 주력했던, 애쓰고 힘썼던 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42절에서 47절까지 말씀에 보면 힘썼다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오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한 가지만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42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네, 초대교회가 힘썼던 것이 무엇이라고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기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당연한 얘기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 오늘도 저는 기도해야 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 중에 한마디 또 기도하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점점 기도하라는 압박이 느껴지는 분위기죠. 그렇죠? 금요기도회, 새벽기도회뿐만 아니라 또 기도학교라고 만들어놔서 열심히 공부하라고 그러고, 또 한 주에 한 시간 바치기 운동 이름을 적어서 기도하라고 그러고, 자꾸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푸시하고 압력을 행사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왜 그렇게 자꾸 기도하라고, 교회만 오면 기도하라고, 목사님은 눈만 마주치면 기도하라고 그렇게 자꾸 강요할까요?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으로는 기도가 너무 중요한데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당의 자리가 이렇게 넓은데, 자리가 많은데 이 자리가 그냥 비워두면 아까우니까 나와서 자리 채워서 기도하시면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래서 기도하러 나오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꾸 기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목적, 그 복음을 실천하고 실현하고 확장하고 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기도에 힘써야 하는데, 그 기도가 왜 중요하냐 하면요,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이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해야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신앙이 성장할 거라고 기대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영의 양식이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잘 듣고 읽고 묵상하면 신앙이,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라고 믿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는 그 믿음이 정말 대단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기 전에 우리가 분명히 구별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말씀을 진짜 먹는 거랑 여러분이 말씀에 노출되어 있는 거랑은 분명한 차이가, 절대적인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 키우실 때 아이들이 밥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들이 밥을 잘 먹으면 얼마나 예뻐요. 그것보다 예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잘 먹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집에 밥이 없어서 아이들이 밥을 안 먹습니까?
여러분 집에 아이가 있는데, 손주 손녀가 있는데 정말 집에 밥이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아이들이 배를 굶고 있다 하시는 분 계시면 저희 목회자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럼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제는요, 집에 먹을 게 없어서 안 먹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먹을 건 너무 많아요. 밥도 늘 차려져요. 지금 아이 앞에는 엄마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영양이 가득한 맘마가 버젓이 차려져 있는데 문제는 아이가 먹지 않는 게 문제예요. 그렇죠? 아이는 그걸 왜 먹어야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미 배가 불러 있어요. 그렇죠? 그 말은 아이 스스로 그 밥을 먹을 만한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인지하지 못하는 것도 무능력이죠. 그렇죠? 네. 그냥 늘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 입맛에 맞는 음식만 달라고 보채는 것이 아이입니다. 늘 식탁에 밥상 앞에는 앉아있지만 스스로 먹을 줄 모르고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왜 먹어야 되는지 필요도 못 느끼는, 그렇게 늘 밥상 앞에서 보채는 것이 바로 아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근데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말씀이 없습니까? 교회에 말씀이 넘치죠. 예. 우리 교회도 예배 때, 기도회 때 설교 듣고 구역 예배에서 성경 공부하고 또 교회에 와서도 성경 공부하고 여러분 각자 삶 속에서 듣고 읽고 묵상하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씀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죠. 따져보니까요, 그 새벽 예배 또 공예배를 빼더라도 월요일만 빼고 화수, 목, 금, 토, 주일 성경 공부가 늘 개설되어 있습니다. 언제라도 여러분이 말씀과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거의 매일 성경 공부를 해요. 말씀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라는 말이 정말 실감될 정도로 여러분 주변에는 말씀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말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라고요? 실제로 그 말씀을 왜 먹어야 하는지 영적으로 굶주려서 가난한 심령에 갈증을 느껴서 그 말씀을 실제 생명의 양식으로 여기고 먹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말씀에 노출되어 있는 것과 말씀을 실제로 먹는 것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밥상 앞에 앉아서 밥투정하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말씀은 실제로 먹어야 하는 것이고 먹어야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왜 말씀을 먹어야 하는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말씀을 소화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싶어 합니다. 응답받고 싶어 하고 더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그 믿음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가 기도에 힘써야 하는 이유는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자꾸 교회는 기도에 힘써야 한다고 하면서 말씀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말씀과 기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42절 후반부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맨 앞에 조건부처럼 붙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그냥 그 말씀의 홍수 가운데 빠져있는, 노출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밥상머리에 앉아서 밥투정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말씀의 필요를 느끼고 진짜 그 말씀을 씹어 먹으면, 진짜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인지 아세요? 그 말씀을 대할 때마다 나에게서 무언가 반응이 나타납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말씀을 먹을 때마다 내 안에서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말씀 앞에 섰을 때, 그 말씀을 묵상할 때, 아, 내 이 비참한 죄악, 이 더러운 나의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가 감사가 입에서 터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말씀 가운데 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내가 응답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말씀을 읽고 있는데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말씀을 제대로 먹지 않으신 거예요. 제대로 묵상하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고 믿는다면, 아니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모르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말을 걸어도 여러분은 대답하시잖아요. 유모차에 앉아서 말을 하지 못하는 어린아이가 여러분을 보고 빵끝이 웃어준다면 여러분은 행복감을 느끼고 그 아이에게 너 참 귀엽구나 이렇게 반응하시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데 여러분이 그냥 못 들은 척 지나친다면 그 말씀이 실제로 살아있는 말씀입니까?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묵상하면, 말씀을 먹으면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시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생존하는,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복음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결코 복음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냐 하면요, 그 복음이, 우리 교회가 붙들고 있는 그 복음이 살아있느냐 죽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살아있는 복음을 믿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믿는 복음은 살아있는 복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살아있는 복음을 자꾸만 우리는 그 능력을 가리우고 죽은 복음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지 않아서, 반응하지 않아서. 강단에서 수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경 통독하고 큐티하고 성경 공부를 해도 여러분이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믿는 그 복음이 죽은 복음과 다를 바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살아있는 복음을 믿습니까? 죽은 복음을 믿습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교회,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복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는 복음을 믿고 듣고 묵상하고 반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 기도하라고 그렇게 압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기도를 통해 성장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본질은, 교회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목적입니다. 우리 한영교회가, 저와 여러분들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쓸 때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지역 가운데, 열방 가운데 실현되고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영교회가 무엇보다 기도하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의 교회된 목적과 교회의 본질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살아내고 성취하고 증거하는 우리 교회 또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